여기도 품절 저기도 품절. 요즘 제2의 포켓몬빵이라고 불리는 연세우유 크림빵. 생크림, 단팥, 초코, 메론까지 전국을 뒤들썩하게 만든 그 주인공 연세우유 크림빵 담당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유업 유통사업부문 유통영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배영석 차장입니다.
어떤 계기로 크림빵을 기획하게 되셨는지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유제품, 두유 등 기존 자사에서 생산해서 판매하던 제품 중에서 이제 또 눈을 돌려서 다른 제품군, 다른 카테고리를 찾던 중에 편의점과 디저트 제품을 공동 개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겼고요. 편의점 MD팀과 우리 연세유업 그리고 제조업체가 의기투합해서 제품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작년 10월에 롤케이크 제품이 먼저 출시되었고, 그리고 올해 1월에 생크림빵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롤케이크 제품을 먼저 출시했을 때 반응이 좋아서 약간 후시작으로 크림빵이 나온 건가요?
제품 기획단에서 생크림빵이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조금 더 늦게 나왔다고요. 같이 기획은 같이 했었던 상품이에요.
아, 네, 그러면 크림빵 요즘 좀 난리잖아요. 그 흥행에 대한 내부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네. 일단 유통업계에서 상반기 중에 가장 큰 이슈되는 상품 중에 하나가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출 성과는 저절로 따라왔고요. 담당자로서 그보다 좀 더 의미를 부여하고 싶은 것은 우리 제품이 유명해지면서 우리 연세유업, 연세우유, 연세대학교 브랜드가 굉장히 많이 홍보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그런 제품군에서 성공하다 보니까 또 다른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도 자신감 얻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생크림, 2월에는 메론까지 이제 출시가 되었는데 이제 맛 종류에 있어서 내부에서 어떤 선정 기준이나 그런 게 있었나요?
일단 생크림빵 하면 제일 기본 되는 대표되는 상품이 그냥 우유 생크림, 단팥 생크림인데요. 여기서 승부를 보자가 먼저 가장 큰 화두였어요. 편의점의 주요 고객층에서 선호하는 flavor가 초코입니다. 그래서 초코 flavor를 위해서 준비를 했고, 하절기 여름 시즌에 들어서면서 여름과 잘 맞는 또 flavor가 뭘까 고민하던 차에 메론빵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현재까지 지금 가장 반응이 좋은 빵은 어떤 빵인가요?
아무래도 가장 기본이 되는 우유 생크림빵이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어요.
담당자님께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시는 맛은 어떤 빵인가요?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개인적으로 우유 생크림과 또 단팥이 잘 어우러진 단팥 생크림빵을 좋아해요. 근데 실제 판매량은 조금 동생 수준이어서 선호하는 소비층들이 있어요. 매니아들이 있는데 되게 우려하시더라고요. 혹시 단산될까봐. 그런데 CU에서도 이 제품 끝까지 같이 가겠다라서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연세우유 크림빵을 이제 크림 용량을 최대한 늘리기를 위해서 수작업도 같이 이제 병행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양산빵이다 보니까 자동화 기계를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똑같이 자동화 기계로 이렇게 크림량을 주입하다 보면은 다 경쟁 제품, 경쟁사들하고 차별화를 둘 수 없다 보니까 일일이 작업자들이 크림 주입하는 그 공정을 추가했어요. 이제 크림을 제품 빵의 비중의 80%까지 넣는 그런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유업은 전용 목장 원유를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혹시 다른 우유와의 차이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연세유업에서 직접 관리하는 전용 목장에서 직유한 원유로 신선한 맛과 믿을 수 있는 품질이 확보되어 있고요. 또 아시다시피 연세우유는 또 고소한 맛으로 정평이 나 있기도 하죠. 그리고 최근에는 유제품 부분 국내 최초로 최고 등급 3스타를 수상한 국제식음료 품평회 Super Taste Award에서 2년 연속으로 3스타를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혹시 알려지지 않았지만 정말 맛있다 하는 연세유업의 상품이 있을까요?
열 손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잖아요. 저희 회사에서 나온 전 제품 다 좋아하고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최근에 나온 검은콩 약콩두유 그리고 신육콩 미숫가루 우유 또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우리 연세우유에서 해양심층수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저희가 판매해서 남은 모든 수익금 전액은 이 연세우유 장학기금으로 사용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혹시 앞으로 새로운 맛 출시 계획 있으신가요?
여름 시즌으로 메론빵이 나온 것처럼 가을 시즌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신제품이 하나 있는데요. 가을에 많이 먹는 그런 식재료를 활용한 제품입니다.